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아주 집안꼴 잘 돌아간다. 집안 사정이 복잡하고 꼬일 대로 꼬인 데다가 가족들 간의 불화가 깊어 싸움이 잦은 집안에서 냉소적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되는 집안과 안 되는 집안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되는 집안입니까? 안 되는 집안입니까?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도서 잘 되는 집안은 뭔가 다르다의 내용을 기초로 만들어졌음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되는 집안과 안 되는 집안의 다른 점을 하나하나 말씀드려 볼 테니까 눈 감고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과연 우리 집은 되는 집안인지 안 되는 집안인지 생각하시면서 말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되는 집안은 웃음꽃이 가득하고 안 되는 집안은 근심 걱정이 가득하다. 되는 집안은 감사와 기쁨이 주식이고 안 되는 집안은 불평과 원망이 주식이다. 되는 집안은 똘똘 뭉쳐 하나가 되고 안 되는 집안은 뿔뿔이 흩어져 콩가루가 된다. 되는 집안은 어른을 공경하고 안 되는 집안은 자식을 공경한다. 되는 집안은 가정을 위하고 안 되는 집안은 가옥을 위한다. 되는 집안은 온기가 가득하고 안 되는 집안은 냉기가 가득하다. 되는 집안은 잘 될 이유를 말하고 안 되는 집안은 안 될 이유만 말한다. 되는 집안은 나눔의 즐거움을 알고 안 되는 집안은 자기 돈 세는 즐거움에만 빠져있다. 되는 집안은 마음을 뜯어 고치고 안 되는 집안은 얼굴만 뜯어 고친다. 되는 집안은 자신을 위해 관리비를 쓰고 안 되는 집안은 아파트 관리비만 사용한다. 되는 집안은 칭찬과 격려에 침이 마르고 안 되는 집안은 원망과 비난에 밤을 새운다. 되는 집안은 나은 방법을 찾아 행동으로 옮기지만 안 되는 집안은 그날이 그날이다. 되는 집안은 성실이 가훈이고 안 되는 집안은 실성이 가훈이다. 되는 집안은 적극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안 되는 집안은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한다. 되는 집안은 대상을 가려서 싸우지만 안 되는 집안은 아무나 다 부딪힌다. 되는 집안은 고마워가 통용어이고 안 되는 집안은 이게 뭐야? 가 상용어다.
되는 집안은 할 말 안 할 말 가려하고 안 되는 집안은 싫어하는 말만 골라서 한다. 되는 집안은 사람이 들끓고 안 되는 집안은 해충만 들끓는다. 되는 집안은 잘해보자고 말하고 안 되는 집안은 해보나 마나 뻔해 라고 말한다. 되는 집안은 자신을 바꾸고 안 되는 집안은 상대를 바꾼다. 되는 집안은 계획 세워 살아가고 안 되는 집안은 대충대충 뒤죽박죽 살아간다. 되는 집안은 하루하루를 금쪽같이 사용하고 안 되는 집안은 휴지처럼 낭비한다. 되는 집안은 사랑과 의욕이 불타고 안 되는 집안은 증오와 원망이 불탄다. 되는 집안은 좋은 글 좋은 말이 보물이고 안 되는 집안은 연속극이 보물이다. 되는 집안은 위하여 살아가고 안 되는 집안은 건배할 때만 위하여다. 되는 집안은 좋은 친구가 많고 안 되는 집안은 나쁜 친구만 꼬인다. 되는 집안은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안 되는 집안은 혼자 열변을 토한다. 되는 집안은 노랫소리가 드높고 안 되는 집안은 고함소리만 드높다. 되는 집안은 나부터 잘해야지 하는데 안 되는 집안은 너나 잘하라고 한다. 되는 집안은 가슴을 맞대고 안 되는 집안은 등을 맞댄다. 되는 집안은 보람으로 일하고 안 되는 집안은 죽지 못해 일한다. 되는 집안은 팥으로 매주 쓴데도 믿어주고 안 되는 집안은 콩으로 쓴데도 안 믿는다. 되는 집안은 절망도 희망이고 안 되는 집안은 희망도 절망이다. 되는 집안은 좋은 방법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안 되는 집안은 말만 무성하다. 되는 집안은 약속이 생명이고 안 되는 집안은 부도가 생명이다. 되는 집안은 하늘을 두려워하고 안 되는 집안은 하늘에 대고 삿대질을 한다. 되는 집안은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고 안 되는 집안은 외면으로 살아간다. 되는 집안은 남이 잘할 때 박수치고 안 되는 집안은 남이 못 될 때 통쾌한 웃음을 날린다. 되는 집안은 친절이 상표이고 안 되는 집안은 교만이 상표다.
되는 집안은 문제를 개선하여 향상하고 안 되는 집안은 문제를 덮어도 속으로 썩게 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되는 집안입니까? 안 되는 집안에서 살고 계십니까? 오늘도 가화만사성 제 마음속 가훈을 다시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정이 편해야 자식도 잘 되고 내 일도 잘 되고 뭐든지 뭘 해도 다 되는 법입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가정이 되는 집안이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